이 언더파의 현세린. 삼 번의 버디 성공.
어.
야, 현세린 선수도 오늘 연속 버디, 버디 네 개째입니다. 저희가 예상한 대로 지금 경기 초반인데도 벌써 지금 오 언더파 선수가 있거든요.
어, 네.
현세린,
오르막 펫 과감하게 잘 밀었어요.
예, 버디 다섯 개째 사 언더파가 됐습니다.
앞서 라이가 좋지 않은 곳에서 세컨 샷을 했기 때문에 좀 서드 샷이 어려운 위치에서 남았는데요. 오, 좋아요.
현세린 들어갔어요.
와! <laughs> 와.
와,
파만 해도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들 정도의 거리였는데 와.
예. 마지막 홀 버디로 마치면서 선두와는 두 타차 삼 위가 됐습니다.